우리 토지 바로 앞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위쪽 지대가 약간 높은 우리 토지입니다. 큰 당산나무가 있어 여름에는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동면 대포리에 소재한 전입니다. 토지 용도는 농업보호구역으로 면적은 칠백일 제곱 이백십이 평입니다. 토지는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을 짓기 위해 축대도 높이 쌓았네요. 축대를 쌓고 건축허가를 위해 비용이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건축허가는 주택 오십구 점 사구 제곱 십팔 평이며 방 두 개, 욕실, 주방, 거실이며 창고도 십오 평 허가필 하였다고 합니다. 건축면적 등은 필요시 설계 변경이 가능합니다. 축대도 높이 쌓았고 건축허가필 하였고 농지부담금도 납입하였습니다. 정화조도 묻어 있습니다. 앞트임도 좋아 멀리까지 잘 보이는 곳입니다. 개인 사정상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고 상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기는 바로 옆에서 끌어오면 됩니다.
지목은 전이며 토지 용도는 농업보호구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전망 좋고 저수지 보이는 곳에 주택을 지을 분에게 좋을 것 같네요. 마을 외곽이며 지대가 약간 높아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곳입니다. 토지 위쪽에도 축대를 쌓았네요. 도로에서 차량 진입 가능한 입구입니다. 화순읍에서는 십오 분 거리로 접근성 양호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매가는 설계비 등 일체를 포함하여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토지 세부사항은 전육백이십팔 제곱 백구십 평, 도로 칠십삼 제곱 이십이 평 합계 칠백일 제곱 이백십이 평입니다.